여기 빈 공터에 차가 한 대 서 있습니다. 하루, 이틀, 일주일이 지나도 차는 멀쩡합니다. 여기에 한 가지 변화를 주기로 합니다. 차 조수석 유리창을 깨고 차를 세워둔 것입니다. 일주일이 지났을 때 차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생각하는 것처럼 차는 폐차 수준으로 많이 망가져 있습니다. 1982년 제임스 윌슨과 조지켈링이 발표한 범죄학 이론 깨진 유리창 법칙입니다. 깨진 유리창 법칙을 살펴보기 위해 픽한 영화는 박찬욱 감독, 최민식, 유지태 주연의 영화 올드보이입니다. 올드보이에서 픽한 한 장면 먼저 보시죠.
누구냐 너?
옷은 마음에 들어요?
날 왜 가둔 거냐?
누굴 것 같아요?
유흥삼,
아니요.
이소영이 청부했나?
다른 사람.
이종영, 강창석, 황주연, 김나성, 박진우, 임덕윤, 이재평, 국수란 누구야 너 누구야?
나요. 난 일종의 학자죠. 전공은 당신이고 5대 수학 학자, 5대 수 권위자. 뭐 내가 중요하진 않아요. 왜가 중요하지. 잘 생각해봐요. 인생을 통째로 복습하는 거야. 학교 끝났으니까 이제 숙제를 할 차례잖아. 안 그래요? 명심해요. 모래알이든 바위덩어리든 물에 가라앉기는 마찬가지예요.
한 가지만 묻자. 거기서 나한테 최면 걸었지. 무슨 최면이야?
보고 싶어요. 빨리 오세요.
이 장면은 평범한 샐러리맨이었던 오대수가 이유도 모른 채 15년을 감금당하고 풀려나 자신을 가둔 이유진과 처음 통화하는 장면입니다. 마지막에 이유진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명심해요. 모래알이든 바위덩어리든 물에 가라앉기는 마찬가지예요. 사실 비극은 학창시절 오대수의 모래알과 같은 작은 말실수에서 비롯됩니다. 이 작은 실수가 결국 자신과 자신의 가족을 망치고 이우진의 누나와 이우진을 죽음으로 몰아넣는 기막힌 결과로 이어지게 됩니다.
마이클 레빈이 쓴 깨진 유리창 법칙을 보면 작은 것의 중요성을 잘 알 수 있습니다. 깨진 유리창이란 고객이 겪은 단 한 번의 불쾌한 경험, 한 명의 불친절한 직원, 매장에 벗겨진 페인트 칠 등입니다. 이런 사소한 실수가 결국은 기업을 쓰러뜨릴 수도 있습니다. 당신은 5년간 매일 들른 단골 커피 전문점에서 어느 날 문득 페인트 칠이 벗겨진 벽을 봅니다. 그리고 생각합니다. 음료의 위생 상태는 괜찮을까? 이 작은 의심으로 점차 방문이 줄어들게 됩니다. 고객은 1%의 사소한 불만이 있어도 냉정하게 떠나버립니다. 산술적으로 100-1은 99가 되지만 비즈니스 세계에서 100-1은 0이라는 공식이 성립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가장 좋은 것은 깨진 유리창을 예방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 깨진 유리창이 발견됐다면 숨기지 말고 빠르게 그리고 제대로 수리해야 합니다. 디즈니랜드는 수많은 방문객으로 놀이기구에 사람이 몰립니다. 길어진 줄이 깨진 유리창이 되지 않도록 패스트패스 제도를 도입해 방문객들이 자리를 예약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디즈니랜드는 4분짜리 놀이기구를 타기 위해 한없이 기다려야 하는 가장 큰 깨진 유리창을 빠르게 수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깨진 유리창 법칙은 첫인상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려줍니다. 데이빗 닐먼이 2000년에 설립한 제트블루 항공사는 저가 항공사이지만 서비스는 낮추지 않았습니다. 제트블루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것은 미소입니다. 승객들은 승무원들의 미소를 보며 제트블루가 다른 항공사와 다르다는 것을 인식했습니다. 첫인상이 거대 기업의 인상을 결정지은 것입니다. 심리학자들에 의하면 첫인상은 몇 초 안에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부드러운 미소, 깔끔한 옷차림, 그리고 진심이 담긴 칭찬은 호감 가는 첫인상을 만들어줍니다. 우리 속담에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얼핏 보기에는 작고 사소한 것, 잘 드러나지 않는 것이 중요한 차이를 만든다는 것입니다. 책 깨진 유리창 법칙을 사고 포인트로 구매한 볼펜에 이런 문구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사소한 것에서 모든 것이 시작된다. 당신의 삶 속에 깨진 유리창은 없으신가요? One Scene, One Message 무비북이었습니다.